자, 미국 3대 지수는 뉴스 내보낼게요. 미국 3대 지수는 빠졌어요. 1%대, 지금 다우존스가 1.40, S&P 500이 1.79, 나스닥이 1.93. 국채금리가 어저께 좀 올랐어요. 어저께 오르면서 연준에서 금리를 인상할 거라는 그런 찌라시가 돌면서 찌라시 영향으로 어저께 이제 많이 올라서 조금 다우가 조금 쉬는 구간에 들어가서 그런 부분이 실질적으로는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그죠? 자, 어떻든 간에 3대 지수가 좀 빠졌는데 우리나라는 반대로 오늘 코스닥은 올라갈 것 같아요. 우리나라 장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자, 유가가 3.81% 빠졌고요. 천연가스가 많이 빠졌어요. 어저께 11.21 빠졌고요. 비트코인이 2200만원대 거래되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은 1302원 거래되고 있고요. 자, 미국의 ISM 서비스 지수는 56.5%를 상회하면서 올라갔고요. 11월 달 고용 추세 지표는 올랐으나 오르는 폭이 조금 둔화됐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유로존이 10월 판매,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약 10월 달 거예요. 1.8% 감소했다는 뉴스가 나왔고요. 미국하고 EU하고 전기차 보조금에 대해서 지금 TF 논의를 추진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전기차 보조금에 대한 부분을 EU하고 다시 협의를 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왔다는 뉴스고요. 러시아가 유가 상한제에 대한 부분은 우크라이나 전쟁과 상관없는 내용이다라는 이런 발언을 했고요. 테슬라가 중국에서 지금 생산하는 양을 약 20% 감소했는데, 테슬라 측은 이건 거짓 보도다라고 뉴스를 내밀었고요. 중국이 이번 주 수요일, 내일이죠. 내일 방역을 완화 조치한다는 발표를 내일 새로운 방역 완화 조치를 발표를 한다고 내일 한다고 하네요. 자, 애플이 아이패드를 이제 인도에서 생산을 검토를 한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왔고요. 먼저 뭐 근래에도 나왔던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유방암 학회를 미국에서 6일부터 11일까지 열리는데, 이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제약바이오들의 움직임이 좀 관련한 애들의 움직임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코스닥 신규 상장을 하는 업체가 하나 있는데, SAMG라고 SAMG 엔터테인먼트라고 국내 3D 애니메이션 업체가 오늘 상장을 한다고 하네요. 자, 현대그룹에서 조선 3사가 공동 파업을 6일부터 13일까지 할 예정이라고 지금 조선 3사 측에서 파업 예정을 나왔네요. 추운데 뭐 파업이 이거 지금 눈 오는데 이게 돼야 빨리빨리 끝내지. 자, 조선하고 해운항만 디지털 전환 컨퍼런스를 6일에서 오늘부터 내일 이틀 연속 연다고 하네요. 한국하고 베트남하고 MOU를 했는데 뭐 어떤 걸 MOU를 했냐, 희토류 공동 개발을 같이 하자는 뜻으로 MOU를 했네요. 자, 애플페이가 금융당국 약관 심사를 통과했네요. 자, SK온하고 포드하고 합작회사 미국에다가 공장 설립을 했는데 오늘 첫 삽을 뜬다고 그러네요. 블루오벌 SK라고 이름을 줬네요. 자, 삼성전기가 RE100이라고 이제 국제기구인데 전력을 100% 재생에너지 쪽으로 해서 사용하겠다 이렇게 삼성전기에서 발표를 했네요. 위메이드에서 무담보 대출을 했다는 그런 의혹을 지금 받고 있는 조사를 받고 있네요. 미스터블루가 보통주, 오늘 미스터블루가 얘가 또 뻥치겠어. 한 주당 두 주씩 무상증자를 하겠다. 1 플러스 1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뉴스를 보도를 했네요. 시간에 제약바이오, 중국 수혜주 AI 이제 조류독감이 지금 밑에서 지금 많이 생기고 있어서 6개 희토류, 신재생에너지, 예, 오늘 이제 미스터블루, 게임주에서 미스터블루가 좀 무상증자로 좀 칠 것 같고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이요. 자, 오늘 시장은 미국장은 안 좋지만 우리나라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미국하고 어저께 반대로 움직이다가 조금 빠졌는데 오늘은 확실히 반대로 돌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외국인만 오늘 들어와 준다면은 무난하게 플러스로 나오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보입니다.